아, 야. 도대체 또뭘 구하러 지옥 갔을까? 뭐, 저게 플로팅이에요 가자 이제 저긴데? 에? 아, 진짜 뭐라고 야또 <laughs> <laughs> 갔냐? 갔네 <laughs> 나 제대로 읽지도 못한다 해서 <laughs> <laughs> 이제 누가 막 오, 세 명이나 있네. 뭐해? 안 해도 돼. 불안해. 리코야, 뭐해? 아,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. 화장실 다녀올게요.